아이고, 이건 또 뭐?
보이세요? 저희는 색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누워있는 분이 보이는데요?
갈게요. 가면 만들고 있어요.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.
잘했다.
그죠?
선생님가요?
저요?
네.
저요? 힘들어요. 저요. 너무 힘들어요.
선생님, 선생님 뭐 하고 계신가요?
아니, 딱 봐도 몰라요. 아이라인 그리고 있잖아요.
예.
아이라인 그리고 있어요.
<laughs> 이거 그대로 내보낼 거야. 어, 뭐 하고 계신가요? 뭐 하고 계신가요? 뭐 하고 계신다고요? 열심히.
아, 나 없어요.
어, 모델 열심히 하고 계신데, 저기. 모델 열심히 하고 계신데. 어머. 제가 초점을 못 잡아요. 뿌이, 뿌이, 어, 뿌이, 뿌이 한번 해줘. 우리 진이가 만든 가면. 그래, 그래야 될 것 같아.